복된 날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삼 편입니다. 시편 삼 편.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아멘. 시편 삼 편과 사 편은 이어져 있는 내용이에요. 둘 다 고난 가운데 부르짖는 기도인데 삼 편은 아침기도, 사 편은 저녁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삼 편은 다윗이 그의 아들 압살롬을 피할 때 지은 시라고 표제어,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사무엘하 십오 장 이하에 읽어보시면 오늘 시편이 더 풍성해질 거예요. 오늘 시편은 기승전결 구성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기, 많은 대적으로 인한 탄식, 다윗을 대적하고 치는 자가 얼마나 많은지 많다는 표현을 세 번이나 반복해요. 오늘 시편에서는 대적이 비방하는 말을 했다고 하는데 실제로 시므이 같은 사람은 도망가는 다윗을 따라가면서 노골적으로 저주했지요. 다윗이 예루살렘 왕궁을 버리고 감람산 길로 도망갈 때 머리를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갔다고 합니다. 다윗의 울음에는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 사건에 대한 회한이 담겨 있겠지요. 다윗은 울면서 기도하고 울면서 이 노래를 불렀고 울면서 하나님을 신뢰했던 거예요. 그리고 성경에 보면 괄호에 셀라라는 말이 적혀 있습니다. 시편은 노래이고 노래의 악보이기도 해요. 셀라는 하나의 악보 기호입니다. 소리를 높여서 불러라, 여기에 주목하라, 이런 뜻이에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셀라를 따로 읽을 필요는 없어요. 노래 악보를 보면서 스타카토, 되돌이표 이렇게 기호를 말로 읽지는 않거든요.
승, 방패이신 하나님에 대한 확신. 죄와 고난으로 인한 슬픔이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말미암는 기쁨과 소망보다 더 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삼 절은 갑자기 분위기가 바뀝니다. 애통에서 강한 확신으로 바뀌지요. 그러나 주님은 나의 방패, 나의 영광, 나의 머리를 드시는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그 하나님의 응답을 확신하는 겁니다. 전, 천만 대적 앞에서도 단잠을. 하나님의 응답에 대한 확신은 단잠으로 나타나요. 천만 대적에게 포위당했어도 두려워하지 않고 단잠을 푹 자고 상쾌하게 깨는 겁니다. 결, 하나님께서 일어나시기를 구함. 다윗은 여호와께서 일어나셔서 대적들의 뺨을 치시고 이를 꺾으시기를 기도합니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나이다 라는 고백은 나중에 온 공동체가 성전에서 주님을 찬양할 때 후렴처럼 외친 구절이에요. 시인의 확신은 온 회중의 확신이 되고 시대를 넘어 우리에게도 확신이 됩니다. 오늘도 구원은 여호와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도 힘든 고난이 닥칠 때 이 시를 읽으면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하나님 아버지, 내 죄로 인해서 그리고 대적으로 인해서 고통스러울 때 하나님 앞에 부르짖게 하시고 부르짖을 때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체험케 하옵소서. 그리하여 구원은 여호와께 있나이다 찬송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